중랑구 동쪽 지역을 관통하는 면목선 경전철 사업에 대한 예비타당성 조사가 올해 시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해 경제성이 확보되면 2025년 착공하게 됩니다. 이주협 기잡니다.
면목선 도시철도 예비타당성 조사가 올해 시행됩니다. 지난 24일 기획재정부가 올해 예비타당성 조사를 진행할 12개 사업을 확정한 것입니다. 서울에서는 면목선을 비롯해 강북횡단선과 목동선, 난곡선 등 4개 경전철 사업이 포함됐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경제성이 있다는 거를 전문 연구기관을 통해서 한 2년여 동안 이렇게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그 결과를 가지고 서울시, 기획재정부, 또 국토교통부 수십 번 찾아다니면서 이 내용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건의하고 설득하고.
9,900억 원이 투입되는 면목선 도시철도는 총 연장 9.05km입니다. 동대문구 청량리에서 중랑구 면목동을 거쳐 신내동까지 이어지는데 중랑구 지역에만 8개 정거장이 들어서고 면목역에서는 지하철 7호선과 신내역에서는 지하철 6호선, 경춘선과도 환승이 가능합니다. 신내역에서 청량리역까지 가는 데 걸리는 시간은 대략 22분. 특히 면목동 일대는 가로주택 정비 사업과 대규모 주택 재건축 사업이 진행 중에 있고 신내동 망우동은 양원지구 입주가 진행되고 있어 면목선이 일대에 크게 늘어나는 교통 수요에 대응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BC 비율을 높이기 위한 계속적인 노력을 저희들이 기울여 왔고 앞으로도 할 겁니다. 면목 행정복합타운도 제대로 지을 거고요. 또 양원지구 입주합니다. 또 SH 본사가 이쪽으로 이전하도록 할 겁니다. 이러한 그 요인들이 예비타당성 조사에 영향을 다 줄 것이라고 생각이 돼서요. 이렇게 수요가 이렇게 증가가 되고 지역 개발 효과도 크다는 것을 저희들이 체계적으로 그리고 논리적으로 정리를 해서 예비타당성 조사가 꼭 통과되도록.
한편 면목선 도시철도 예비타당성 조사는 오는 10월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사 기간은 대략 1년 정도. 결과에 따라 빠르면 2025년 면목선 공사가 시작될 수 있을 거라고 구는 조심스럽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주협입니다.